안녕하세요. 현장 소장이 직접 인터뷰하는 발품왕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김해시 부곡동에 위치한 석봉마을 사 단지 부영아파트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함께 가보시죠. 자, 여기가 석봉마을 사 단지 부영아파트 정문입니다. 바로 앞에 단지 내 상가가 있네요. 아파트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부동산에 한번 방문해 보겠습니다. 자, 한번 들어가 볼게요. 안녕하세요, 소장님. 반갑습니다. 네. 그 석봉마을 사 단지 부영아파트에 대해서 궁금해서 오게 되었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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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이 아파트의 장점 한번 소개 부탁드릴게요.
네, 장점은 많습니다. 많은데 첫 번째로 정문 쪽에 이제 초등학교도 있고 후문 쪽에 초등학교 또 하나 더 있고 바로 인근에 또 고등학교가 하나 또 있고 오 분 거리에 월산 중학교가 있고, 예, 그리고 이제 뒤에 후문 쪽으로 가면 산책로가 있고 가마실 공원 큰 공원이 하나 있어요. 그래서 등산이나 뭐 운동하시는 분들한테는 이제 적극 추천해 줄 수 있는 아파트입니다. 그리고 장점은 많아요. 코아상권 인근에 오 분 거리에 또 있고, 그 다음에 후문 쪽으로 가시면 근린상가 시설이 있어서 은행이나 뭐 생활하는데 마트도 있고 하다 보니까 크게 불편함이 없을 거예요. 특히 큰 장점은 가성비로는 인근에 어, 경남 일대에 평당 사백오십에 이렇게 이제 인프라가 갖춰진 아파트는 극히 드물다고 생각해요. 단지 내에서 제가 이제 중개해서가 아니고 제가 이제 있어 보니까 이렇게 좋고 생활 편하고 학군 좋고 그런데 평당 사백오십에 사면 충분히, 예, 향후에 투자를 하고 싶은 분들이나 이제 아파트를 이제 살까 말까 고민하신 분들한테는 저는 이제 적극 추천하고 있습니다.
초등학교가 두 군데라고 말씀을 하셨는데 두 군데 중에 선택을 해서 보낼 수도 있나요?
예, 예, 예. 월산 초등학교로 배정이 돼 있었는데 월산 초등학교 애들이 많다 보니까 지금 주석초등학교도 이제 교육청이 이야기를 하면 이제 후문 쪽에 있는 세동은 이제, 어, 교육청이 이야기하면 그쪽으로도 배정이 되는 걸로 알고 있어요. 예.
그러면 이제 건령이 지금 십육 년인데 지금 평당 사백오십이라고 하면 라고 어, 건축 연령을 사십 년으로 잡아도 절반 이상이 남아 있는데 평당 사백오십이면
이제 십육 년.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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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네, 예. 또, 예, 예. 예. 네. 네. 네, 네, 네. 어, 가성비로는, 예.
짱이죠. 예.
건령이 십육 년 차인데 지금 평당 사백오십이면 건축비만 따져도 싼 편이네요.
네. 또, 네, 네. 그러니까 뭐 땅값으로 그냥 아파트 사신다고 생각하시면 크게 부담은 없는 아파트입니다.
그럼 여기 아파트는 남동향, 남서향 구조로 이렇게 이루어져 있던데, 예, 여기서 로얄동과 로얄층을 꼽자면 어떤 게 있을까요?
네. 네, 예. 예. 동남향 쪽으로는 이제 사백십 동이나 사백칠 동을 많이 선호를 하고, 남서향을 사백십삼 동이나 사백구 동 그쪽을 많이 선택을 하세요. 그래서 이제 view가 좀 트여 있는 아파트를 좀 선호를 하고요. 이제 또 조용한 거 원하시면 사백육 동, 사백팔 동이나 그런 동도 거래는 잘 되고 있어요.
그러면 로얄층은 몇 층부터 몇 층까지라고 생각하시죠?
로얄층은 이제 칠 층에서 뭐 보통 이제 탑층, 밑에 층까지는 이제 로얄층으로 보시는데, 이제 몇 년 전에 지진이 이제 나기 전에는 무조건 뭐 높은 층, 고층 위주로 거래가 됐는데, 지금은 또 그렇게 높은 층은 선호를 많이 하는 편은 아니에요. 삼 층에서 오 층도 꼭 그쪽 층만 이제 원하신 분들은 이제 삼 층에서 오 층, 저층 또 좋아하신 분도 또 따로 계시더라고요.
음, 소장님은 개인적으로 몇 층을 좋아하시나요?
그래서 이제 골고루, 예. 저도 이제 나이가 들어서 그런지 칠 층 전후로가 좋더라고요.
아, 그러면 여기 이제 서른 평 항으로 이루어져 있던데 지금 기준으로 매매가, 전세가, 월세가의 거래 시세는 어느, 어느 정도 되죠?
네, 네. 네. 어, 이제 기본, 기-, 기본형 수리 하나도 안 돼 있는 거, 이제 일억 삼천오백부터 수리돼 있는 거는 이제 일억 오천오백까지 이제 거래는 됐어요. 전세 같은 경우는 수리돼 있는 거는 이제 일억 이천에서 일억 이천오백, 기본 수리돼 있는 거는 일억 천. 이제 월세 같은 경우는 이제 기본은 천에 사십, 수리돼 있는 건 천에 사십오, 요 정도 이제 거래되고 있습니다.
아무래도 건령이 이제 십육 년 정도 되다 보니까 아파트를 사서 입주를 하시는 분이거나 아니면은 이제 투자를 하기 위해서 임대를 내놓으시는 분들은 이제 현 상황이 마음에 안 들어서 수리를 조금 생각을 하시는 분들도 있-, 수리 비용은 얼마 정도를 잡고 들어오시면 될까요?
네. 네. 예. 네. 네. 네, 네. 네, 거의 이제 지금 구입을 하시거나 이제 전세를 주신 분들은 수리를 안 하고 기본으로 주신 분은 거의 드문 것 같아요. 이제 어, 어느 정도 연도가 있다 보니까 이제 기본으로 전세 세입자용으로 했을 경우에는 뭐 싸게는 뭐 천에서 천오백 정도 예상하시고, 집주인이 이제 입주를 할 계획 같으면 뭐 이천에서 한 이천오백 그 정도 선에서 구입을 하시고 오신 것 같아요.
음, 그럼 이천오백에서 삼천이면 그 뭐 베란다 확장이라든가 아니면 뭐 샤시를 교체라든가 이런 것도 음, 네.
네. 네. 샤시까지는 이제 거기 포함시키기는 그렇고요. 확장까지는 한 이천오백 정도 들, 들을 거고, 이제 거기서 이제 또 플러스 마이너스가 되는데, 이제 고급으로 했을 경우 그냥 기본으로 했을 때하고 거기서 한 삼백에서 오백 정도 플러스 마이너스 되는 것 같아요.
음, 네. 그러면 이제 집주인 기준으로 이제 내가 내 집 가격이 얼마인지 궁금하고, 또 이제 내가 만약에 내놓는다면 얼마에 내놓으면은 적정하게 거래가 될지 잘 모르시고 물으시는 분들도 많아서 제가 질문을 드리는 건데, 기본 상태라고 가정을 했을 때 남동향하고 그럼 남서향은 큰 차이가 없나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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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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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크게 차이는 없는 것 같아요.
금액은? 네, 큰 차이는 없.
이제.
그럼 층별로 예, 뭐 일 층을 가지고 계신 분은 얼마 정도, 그리고 중간층, 탑층은 얼마 정도 생각을 하고 내놓으시면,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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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최근에 조금 드물게 일 층을 찾는 분이 많이 계시는데, 뭐 일 층은 일 층이 이제 물건이 옛날에는 내 이제 매물로 내놨을 경우에 좀 상당히 시간이 걸려서 매매가 된 경우가 많은데, 지금 또 일 층 매물 자체가 없어요. 그래서 매물이 일 층이라고 싸지는 않아요.
음,
일 층하고 중간층하고 가격이 거의 비슷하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칠 층 이상을 이제 중간 동호수로 내놓을 경우에는 어, 일억 삼천오백부터 해서 일억 사천 정도 매물 내놓으시고, 그 다음에 수리가 되어 있는 집 같은 경우는 일억 오천에서 일억 오천오백. 네, 실제로 거래가 되다 보니까 요즘에는 손님들이 먼저 거래가 소부에 들어가면 다 조회가 되다 보니까 다 검색하시고 알아서 다 내놓으시더라고요. 예.
음, 이제 꼭대기층은 얼마 정도?
어, 한 일억 삼천 정도, 한 오백 정도 좀 다운해서 파신다고 생각하시고 파셔야 될 것 같아요. 이제 선호도가 조금 떨어지니까.
음, 네. 이제 그거를 생각을 해서 이제 내놓으시면 되겠네요.
네.
이제 찾으시는 분도 그 정도쯤 감안을 하시고.
네, 네, 네. 네.
음.
네.
그럼 이제 소장님이 여기에서 좀 많이 오랫동안 근무를 하셨는데 이 년 혹은 이제 사 년 뒤에 예상 매매 가격은 어떻게 될지.
네. 네. 고점 올라갔을 때가 평당 칠백오십 이상까지 거래가 됐었거든요. 근데 작년에 장유가 한꺼번에 입주 물량이 쏟아지다 보니까 작년에 어, 엄청 많이 내렸거든요. 향후 평당 얼마까지 딱 꼬집어서 말하기 그러는데, 이제 부동산 소장님들하고 종종 이야기를 하는 게 평당 백에서 백오십 작게 잡았을 경우에 그 정도는 충분히 간다고 봅니다.
음.
왜냐면은 이제 주변에 이 년 안에 새 아파트 입주할 수 있는 물량이 거의 없어서 크게 이제 내려가지는 않을 것 같아요. 주변 환경이. 네.
음, 그러면 이제 평당 백에서 백오십이면 한 삼천에서 한 사천오백 정도를 말씀을 하시는 거네요.
네, 그 정도는 예, 예상을 보고 있습니다. 예.
음, 워낙 많이 떨어졌으니까 이억 몇천을 하던 게 지금 일억 뭐 사천 정도 하니까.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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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렇다고 이제 V자 반등은 좀 기대하기 힘들고, 예, 좀, 예, 완만하게 오른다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음. <laughs> 음. 네, 지금 보고 계시는 분들은 석봉마을 사 단지에 대해서 궁금해서 지금 보고 계실 건데, 뭐 매매, 전세, 월세를 이제 찾으실 때가 되시거나 이제 내놓을 때가 되시면은 지금 여기 계시는 이음 소장님한테 오셔서 예, 내놓고 그다음에 설명을 들으시러 오시면은 친절하게 안내를 해 주실 테니까 많은 방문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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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감사합니다.
네.
네,
오늘 시간 내주셔서 감사하고 인터뷰 응해 주셔서 고맙습니다.
네, 네, 감사합니다.
네.